넥서스가 파괴되면서 경기가 끝납니다. 젠지가 서울로 갑니다.
1위 팀은 젠지! 챔피언!
자, 5년 만에 서울의 우승!
LCK 서머 우승 젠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젠지 이스포츠 이준 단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Gen.G Scholars 프로그램은 젠지의 좋은 실력을 가진 유망주들이 보다 효과적으로 양성하기 위한 제도이고요. 연습생 과정부터 프로팀과 직접적인 연결고리를 가지면서 학생들이 소속감을 느끼고 자부심을 느끼며 꿈을 키워나갈 수 있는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젠지 스포츠의 또 정식 선수 계약, 그리고 닉네임이 새겨진 유니폼 제공, 또 프로팀과의 스크림 등을 제공하고요. 특히 무엇보다 2군 선수들이 이 학생들 중에서 우선적으로 선발한다는 점에서 가장 매력이 있을 것 같습니다. 어린 나이에 소중한 시간을 할애하는 만큼 좀 더 빠른 길로 발돋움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해 준비한 시스템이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빠르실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젠지 e스포츠에서 스카우터를 맡고 있는 라임 박시훈이라고 합니다. 연습생 모집 공고를 하게 되면은 최초의 모집에서는 굉장히 이제 다양한 곳에서 많은 유망주들이 지원을 하게 되는데, 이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지원자의 수도 줄어들고 이제 다양한 유망주들을 저희가 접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물리적인 시간들이 많이 소비되고, 이런 물리적인 시간들이 소비되면 소비될수록 선수 육성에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e스포츠 팀은 부족한 유망주들을 GGA 학생들을 통해서 채울 수가 있고, GGA 학생들은 막연하게 프로게이머를 꿈꾸는 것이 아니라 프로게이머가 되기 위한 모든 준비 과정을 학습하고 조금 더 프로게이머라는 직업에 가까워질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보통 2군 팀들이라고 하면은 아마추어 분들이나 아니면 점프로 분들 중에서 가능성이 있는 잠재력이 높은 선수들로만 이제 뽑다 보니까 아무래도 한 우물에서만 노는 느낌이 있었는데 기회를 많이 주는 것 같아요, 학생들한테.
처음에 발로란트를 시작했을 때 티어는 골드였는데 학원을 오고 나서 Radiant를 찍고 좀 더 다니고 한국 서버 1위를 찍은 후에 지금은 아시아 서버 Radiant입니다. 혼자서 할 땐 연습하는 방법도 모르고 하는데 프로를 했었던 코치님들이 있으니까 더 연습하기 쉽고 프로게이머를 하기 쉬운 프로그램인 것 같아요.
확실히 저는 게임적인 부분에서 멘탈이 좀 많이 약했었는데 그 멘탈적인 부분을 되게 많이 고칠 수 있었고, 게임 플레이적인 부분에서도 어떤 식으로 플레이를 해야 하는지를 알 수 있어서 그게 제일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젠지 top laner 도란 최현준입니다.
처음 보는 사람들이랑 합숙 생활하는 게 좀 적응이 처음엔 좀 안 돼서 힘들었던 것 같고, 그리고 게이머로서는 그냥 막연하게 일단 프로게이머가 되고 싶어서 연습생을 시작했는데 내가 데뷔를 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이 되게 오랫동안 와서 슬럼프가 왔었던 것 같고요. 그래도 꾸준히 계속 노력하다 보니까 기회가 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기회를 잡는 게 중요했었다고 생각해요. 그래도 젠지에서 기회를 우선으로 제공하는 거니까 좀 동기부여가 저는 될 거라고 생각해서 제가 연습생이었으면 좀 더 기회가 왔다고 생각하고 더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프로게이머를 준비하는 학생들이 너무 이제 자기의 꿈만 생각하고 너무 무분별하게 준비하는 학생들이 되게 많은데요. 그러지 말고 자기가 얼마만큼의 실력을 갖고 있고 프로 선수들이 실력하고는 얼마나 자기가 차이가 있는지 자기 객관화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혼자 이렇게 꿈을 쫓기보다 이런 GJ라든지 어떤 시스템을 통해서 꿈을 키워가다 보면 조금 더 빠른 프로의 길로 접어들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시스템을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저희가 스콜라스를 기획하면서 굉장히 이제 긴 시간 많은 고민들을 했었는데, 저희가 고민한 만큼 학생들이 프로게이머라는 직업에 조금 더 가까워질 수 있도록 준비해 두었으니까 많은 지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프로라는 길이 아무래도 정말 쉽지 않은데 이 길로 온 이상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연습해서 꼭 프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꿈을 향해 열심히 하시다 보면 꼭 원하는 곳에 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화이팅! 젠지에서 뵙겠습니다.
젠지에서 뵙겠습니다.